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번진 실장입니다. 현재 시간 29일 토요일 7시 5분입니다. 오늘 또 오전에 아침 일찍 차를 또 보고 싶으신 고객님이 계시다고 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나온 김에 또 좋은 차가 보여서 소개해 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G80 중에 전국 최저가 또 가져왔거든요. 전국 최저가는 전국 최저가인데 몇 가지 좀 좋은 스펙들이 추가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두 번째, 사실 이 옵션은 신차 출고 때 추가하시는 분을 거의 못 봤어요. 저도 이 옵션이 추가된 차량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살 때 들어있으면 정말 개꿀인 옵션, LED 라이팅 패키지입니다. 기본 HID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이제 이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어댑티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20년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반자율 주행이 들어간 차량이라는 거. 이렇게 사실 요거 세 가지만 해도 충분히 구매할 만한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년식이고요. 주행거리 96,000km 뛴 G80 3.3 럭셔리 등급입니다. 앞쪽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습니다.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누유누수나 엔진 미션 고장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2,389만원. 신차가가 한 5천만원 정도 되니까 반값 안 되는 가격에 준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외판 상태 보러 가시죠. 제가 외판은 미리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뭐 눈에 띄는 스크래치나 큰 돌틈은 보이지 않고요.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레이더 센서 보이시죠? 그래서 반자율 주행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full LED 시스템, 어댑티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휠 타이어 한번 볼게요. 이 차량 또 특징이 휠하고 타이어가 좋습니다. 휠은 요 정도 스크래치 있는데 요 정도는 뭐 감안할 만한 정도고요. 자, 타이어는 50%, 측면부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는데 사이드미러에 약간 이렇게 조금 뭐 묻은 게 있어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측면은 깔끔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이쪽 휠 깨끗하죠? 아래쪽에 여기 조금 뭐 이렇게 끝에 약간 스크래치. 타이어는 이쪽도 50% 이상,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게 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아래쪽에도 이렇게 공구들 들어가 있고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눈에 띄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이쪽 뒤쪽 휠 볼까요? 휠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뒤쪽도 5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 휠 끝에 아주 약간 스크래치. 타이어는 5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거든요. 시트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만 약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 왼쪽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장치, 후측방 감지기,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핸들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들어왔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 볼게요. 시동 깔끔하게 걸리죠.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96,172km입니다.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차간거리 유지 기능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addle shift, auto light, 그리고 auto high beam도 당연히 됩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Auto high beam 기능. 가운데 쪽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메뉴 살펴보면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그 아래쪽 풀 오토 공조기, 공기청정 모드도 들어갑니다. 무선 충전 패드 확인되고요. 그리고 1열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그리고 에어컨 안 되면은 제가 바로 수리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 차량 키는 한 벌이고요. 위쪽 보시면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갑니다. 1열 보조석 보시면 walk-in 시트 들어가기 때문에 양쪽에 전동 시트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열로 가볼게요. 자, 2열 컨디션 보시면 내장재 깔끔하고 시트 상태 좋습니다. 팔걸이 내리면 이렇게 DIS 들어가고 1열에는 양쪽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지만 2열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열 보조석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확인이 되고요. 자, 보시면 컨디션 좋죠. 천장 상태도 깔끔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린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등급 차량이거든요. 아직 주행거리 10만 킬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신차가는 5천만 원 정도 되고요. 10만 킬로 이내의 무사고 차량 중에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